아홉 시.
네, 육 회 말 이수초의 공격입니다. 네, 승패는 결정이 됐고요. 용인역 속초가 몸을 덜 풀었기 때문에 육 회 말 공격까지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십 번 타자 황상현 선수 안타가 하나 있고요. 그런데 아직 자기 타격 컨디션까지는 올라오지 않았죠. 좋은 타구, 아웃되더라도 좋은 타구, 타구의 질을 좀 갖춘 좋은 타구가 나왔으면 합니다. 타격, 그렇죠. 네, 삼루간을 빠져서 중견수까지 가는 안타. 가볍게 휘둘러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. 칠 번 타자 원영준 선수가 나옵니다. 오늘은 뭐 상위 타선, 하위 타선 할 거 없이 전부 다 안타를 잘 쳐내고 있어요. 두 번 타자로 나온 한임이 빼고는 지금 아니구나, 민성이구나. 네, 한임이와 민성이 빼고 지금 전원 안타를 기록, 네, 기록하고 있고요. 그렇죠? 네네, 오버했습니다. 네, 삼 루까지. 네, 황상현 선수 확실히 타구 판단이 좋았고, 네, 전력 질주로 삼 루까지 갑니다. 유격수 오버는 안타를 치는 원영준 선수. 네, 무사 주자 일, 삼 루에 전승환 선수가 나옵니다. 네, 타구 컨디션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죠. 도루, 네. 아, 임지훈, 임지훈, 임지훈 선수가 나왔네요. 예. 임지훈 선수가 선발로는 못 나오고 중간중간에 <laughs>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타석 높은 볼에 번트, 네, 타점. 네, 번트로 삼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. 지금 임지훈 선수 갈비뼈 부상으로 인해 가지고 풀스윙을 할 수 있는 그런 몸이 아니에요. 그래서 계속 번트만 지금 시도하고 있고요. 정승환 선수 인인가요? 파울인가요? 아, 파울입니다.
송승환 선수가 그동안은 타격을 하면은 주로 일, 이 루 쪽으로 이렇게 많이 갔었는데 컨디션이 올라오면서 삼 루와 유격수 쪽으로 타구를 많이 보내고 있어요. 올라오고 있다는 증거죠. 타격! 네, 아, 어, 네, 투수 땅볼 아웃으로 삼 루 주자를 불러냅니다. 불러드립니다. 두 번 타자 이한임 선수. 이사에 주자 없는 가운데 부담 갖지 말고 끝까지 보고 타격을 했으면 합니다. 제가 요새 우리 아들 주엽이한테 강조하는 게 있는데 그 대힘공자라고 해가지고 뭐 배트를 잡고 힘을 빼고 공을 끝까지 보고 자신있게 타격을 하라고 계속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기본이죠, 기본. 타격의 기본. 빠지는 볼 타격! 파울. 낮은 볼 좋았어요. 타격! 파울. 높은 볼 볼넷. 볼넷으로 걸어나갑니다. 네, 오늘 삼 타수 삼 안타의 홈런까지 기록한 정지환 선수가 네 번째 타석에 나옵니다. 이번에 어떤 타격을 보여줄지 아, 보는 재미가 있어요, 아주. 높은 볼.
타격! 그쵸? 아, 파울입니까? 인입니까? 어, 인이군요. 예, 인이군요. 네, 우익선상 삼 루타! 삼 루타! 사이클링 히트 드디어 나옵니다. 네, 우익선상 삼 루타로 사이클링 히트를 기록하는 정주환 선수.
사이클링은 뭐예요?
응?
세 번 쳤다는 얘기예요?
아니, 일, 이, 삼 홈런.
에이.
전부 다 친 거.
아, 아.
일 루타, 이 루타, 삼 루타.
골고루 쳤다고요?
아니, 다 하나씩. 야, 오늘 대단한 타격, 사이클링 히트를 기록하는 정유한 선수.
진짜 많아요? 모르는데요.
타격이 뭐 정점을 지나서 하늘을 꿰뚫고 있습니다, 지금. 아, 한상철 선수 저 타석 컨디션 좀 괜찮게 올라왔었는데 다시 그 변화구에 속는 그런 모습을 다시 보여주고 있네요. 아니다, 사이클링 아니다. 에이, 그냥 맞아. 안타가 두 개는 타격! 네, 삼 루타 유격수 땅볼로 아웃됩니다. 육 회말 공격이 끝나서 네, 십 대 일로 경기가 끝납니다.